간담회를 앞두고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.
그래요? 예.
네. 이 CJ는 외부 파견업체에 소속된 파견 노동자 3,008명을 직접 고용하고 또 기존의 무기계약직 직원의 처우도 개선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
네.
예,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조리원 직군 2,145명, 또 CJ ENM, 오쇼핑 헬로비전의 방송 제작 직군 291명, 또 기존의 사무보조직 572명 등 파견직 3,008명을 직접 고용하고 또 빕스, CGV, 올리브영 등에서 무기계약직으로 일하는 직원들의 경우에 서비스 전문직으로 명칭도 바꾸고 정규직에게만 제공해온 의료비 같은 여러 가지 혜택도 뭐 준다고 합니다.
네. 네. 뭐 더운데 반가운 소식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문재인 대통령이 내일과 모레 이 14대 그룹 경영인들과 간담회를 갖고 일자리 창출 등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인데 또 다른 기업들이 또 어떤 대책을 내놓을지도 궁금합니다.
아무튼 반가운 소식인데요. 좀 현미경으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정규직화라고 하는데 또 방식에 따라서 여러 가지 또 이게 좀 갈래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현미경으로 좀 끝까지 봐야 됩니다.
네, 그렇죠. 네. 합니다.
뭐 더운데 반가운 소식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문재인 대통령이 내일과 모레 이 14대 그룹 경영인들과 간담회를 갖고 일자리 창출 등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인데 또 다른 기업들이 또 어디 올리브영 등에서 무기계약직으로 일하는 직원들의 경우에 서비스 전문직으로 명칭도 바꾸고 정규직에게만 제공해온 의료비 같은 여러 가지 혜택도 뭐 준다고 간담회를 앞두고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.
그래요? 예.
네. 이 CJ는 외부 파견업체에 소속된 파견 노동자 3,008명을 직접 고용하고 오쇼핑 헬로비전의 방송 제작 직군 291명, 또 기존의 사무보조직 572명 등 파견직 3,008명을 직접 고용하고 또 빕스, CJ, 또 기존의 무기계약직 직원의 처우도 개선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
네. 네. 네.
예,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조리원 직군 2,145명, 또 CJ ENM,